안녕하세요. 슬기로운 부동산 생활입니다. 오늘은 인천 용현동에 있는 상가 건물을 한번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이 지역은 아파트가 굉장히 많이 밀집되어 있는 지역이었는데요. 이 아파트 건너편 쪽에 먹자거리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 먹자거리에 위치한 건물을 오늘 소개해 드릴 건데요. 오늘 소개할 건물은 이천 년대 이후에 지어진 건물이어서 그런지 어, 건물 자체가 잘 지어져 있고요. 그리고 주차도 여섯 대 이상 가능한 그런 건물이었습니다. 그리고 지상 사 층으로 지어진 건물이었고요. 매매가는 십오억에 나왔습니다. 그리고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물건지 근처에 큰 대로가 있습니다. 그 대로에 나와서 한번 촬영을 해봤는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쪽 방향으로 가면 인하대학교로 방향으로 가는 거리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아파트가 굉장히 많이 밀집되어 있고요. 이 아파트 건너편 방향에 먹자거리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 이 지역부터 쭉 먹자거리가 형성되어 있는데 이 안에 오늘 소개할 건물이 있습니다. 어, 지도를 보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도상 붉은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오늘 소개할 물건지인데요. 그 앞에 아까 영상에서 보셨듯이 아파트 단지가 있었고요. 그리고 지도상의 북쪽에 보시면은 인천항이 있습니다. 여기서는 인천항이 굉장히 가깝고요. 그 밑으로 산업시설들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 상업시설, 산업시설들에서도 여기 이쪽으로 와서 먹자거리에서 소모를 좀 합니다. 아, 그리고 지도상 동쪽 방향으로 보시면 수인 분당선이 있습니다. 그래서 수인 분당선을 걸어서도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거리였고요. 어, 그 아래쪽에 보시면 인하대학교가 있습니다. 인하대학교에서도 이 먹자거리까지 와서 같이 소모를 시켜줄 수 있는 그런 상권입니다. 그리고 인천항 쪽 그 북쪽 위쪽에 보시면은, 어, 인하대학교 대학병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물건지 주변으로 보시면은 주거 밀집 지역인 형태를 가지고 있지만 주변으로 여러 가지 상권을 가지고 있어서 아주 상권 먹자거리로 형성하기에 중간 역할에서 아주 좋은 역할을 하고 있는 그런 거리에 물건지가 있습니다.
어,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아파트 건너편에 이런 상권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소모품이나 뭐 의약품 여러 가지 상권이 형성되어 있고요. 이 지역을 기준으로 해서 소모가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할 물건은 이 건너, 아파트 건너편에 있는 이 상권 안에 속해 있는 건물이고요. 그리고 코너 건물입니다. 그러면 건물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영상에서 보시는 이 건물이 오늘 소개해드릴 건물입니다. 이 물건에 대해서 설명드리면 대지 면적은 이백팔십구 제곱미터, 약 팔십칠 평 정도 됩니다. 그리고 이 지역은 준주거 지역입니다. 어, 과밀 억제권역이고요. 그리고 건물 면적은 백칠십일 점 삼 제곱미터, 약 오십이 평 정도 됩니다. 그리고 건물에 대한 전체 면적은 오백사십육 점 사사 제곱미터, 약 백육십오 평 정도 됩니다. 어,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 건물은 철근 콘크리트로 지어진 건물이고요. 이천오 년 시월 오일 날 준공된 그런 건물입니다. 어, 용도 같은 경우에는 근린생활시설과 단독주택으로 되어 있고요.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주차는 여섯 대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아쉽게도 승강기는 없습니다. 이 건물은 코너 건물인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별도의 주차장이 있고요. 이 층으로 올라가는 입구 옆쪽으로 보시면 자주식 주차가 가능한 그런 건물입니다. 그리고 이 층부터 사 층까지는 주택으로 되어 있는데요. 보-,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건물 자체가 이천 년대 이후, 이, 이후에 지어진 건물이어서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고 있는 그런 건물이기도 합니다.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내부의 모습인데요. 내부도 건물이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고 있고요. 어, 건물 자체에 어디 누수나 문제가 되고 있는 그런 거는 없었습니다. 계단 자체도 청소가 너무 잘 되어 있어서 관리가 잘, 되, 잘 되고 있는 건물이라고 그렇게, 어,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층에는 총 세 가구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전세로 임대를 주고 있고요. 약간 아쉬운 게 전세가 아닌 월세로 임대를 주셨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있는데 아쉽게도 전세를 어, 주고 있는 상태고요. 삼 층으로 올라가시면 삼 층에는 한 가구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 가구가 삼 층을 전체를 다 쓰고 있고요. 여기서 사 층으로 올라가시면은 원래 사 층은 이제 주인 세대로 쓰고 있는데 현재도 거주도 가능하고 그 다음에 임대도 가능한 그런 상태의 주택입니다. 예, 사 층 입구의 모습입니다.
어, 현재 임대는 일 층에 일반 음식점으로 임대를 주고 있고요. 이 층하고 삼 층은 전세를 주고 있습니다. 이 전세를 월세로 바꾸면 수익이 괜찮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사 층에는 현재 주인이 살고 있는데요. 여기를 임대로 전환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거주하시기에도 괜찮은 그런 건물입니다. 어, 오늘은 용현동에 있는 상가주택 건물을 한번 소개해 봤고요. 이 지역은 주거 밀집 지역이기도 하지만 주변에 여러 가지 상권이 혼재되어 있는 그런 상권이었습니다. 물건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뒤에 물건표가 있습니다. 그래서 물건표로 확인해 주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오늘 물건은 여기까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날씨가 쌀쌀해졌는데요. 몸 관리 잘 하시고 그리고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